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지난 2년이 좀 넘게, 그리고 작년까지만 해도 교회 학교 모임을 원활히 이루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참으로 예배가 어려웠었죠. 그러면서 사람들 머릿속에 드는 동일한 생각은 아마 이거였을 것입니다. 지난 2년 동안 우리가 시간을 빼앗겼다. 그런 생각 한번 해보지 않았습니까? 아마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입장에서는 더더욱이 그 생각이 컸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1학년에 입학한 학생들은 뭔죄입니까? 이제 학년이 바뀌면 친구들을 새롭게 사귀어야 되는데 얼굴을 보지 못합니다. 그렇게 1년을 지내고 2년을 지내면 이 친구가 과연 나의 친구가 맞는지 긴가민가 하는 것이죠. 또 대학교에 진학한 우리 청년들은 어떻습니까? 12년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대학에 갔는데 이제 대학교에서 꿈을 펼치고자 또 새로운 우정을 쌓고자 나아가는데 그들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저희는 그런 것이 너무나 당연했지만 아이들에게는 이것이 그들이 원하지 않았던, 원하든 상관없이 박탈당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학교에 다니는 모든 친구들이 학교의 과정을 원활히 수행하지 못하면서 성장의 시기에 맞게 교육을 받지 못했던 것이죠. 참으로 안타까웠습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웠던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교회에서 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그 복음을 전할 시간을 빼앗겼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온라인으로 우리가 예배도 하고 모이기에 힘썼지만은 한계가 있었던 것은 분명하지요. 그러니 이곳에 계신 우리 선생님 또 저도 아마 같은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지난 2년간 우리가 시간을 빼앗겼다. 우리의 몸은 어쩌면 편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 불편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 힘들지 않았습니까? 이래도 되나? 이렇게 하는 것이 맞나? 어떻게 하면 될까라는 그 질문 속에 우리가 무언가 할 수 없는 그 상황 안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무기력한 우리의 한계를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아마 말은 못했지만은 이 무기력감 속에서 우리 선생님 한 분 한 분이 예수님에게 죄송하다라는 마음이 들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런 우리의 마음과 동일하진 않겠지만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그 부끄러운 마음을 가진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처형을 보고서도 그 앞두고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이지요. 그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데 한 여종이 이 베드로에게 당신도 그의 제자가 맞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가 나는 아닙니다 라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아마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했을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주님 내 곁에 안 계실 때에 그 생각이 계속 떠오르면서 아마 그는 고통스러웠을 것이고 그것 때문에 어쩌면 자기 혐오까지 했을지 모릅니다. 그런 베드로가 함께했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제 물고기를 잡으러 갈 테야. 이 말을 들은 다른 제자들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나도 가겠다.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말이 어떻게 들리시는지요? 이 말의 의미는 그저 할 일이 없어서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원래 어부였습니다. 근데 그 베드로를 누가 불렀지요? 예수님이 부르면서 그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사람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믿고 지금까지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살아왔던 그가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아니라 나는 다시 물고기를 잡는 어부가 될 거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나는 주님의 길을 따르지 않고 이제는 나의 본업으로 돌아갈 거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슬픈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게 베드로는 떠납니다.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가 배를 띄우고 그물을 내리지요. 그러나 그 밤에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표현, 그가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다라는 이 말은 문학적인 표현이기도 하지만 이 말씀에 담겨져 있는 내용은, 뉘앙스는 하나도 잡지 못한 그 베드로의 그 현실과 그의 마음을 대변하는 표현이라는 것이죠. 베드로의 마음은 고기 하나 없는 것과 같이 그의 마음은 공허하고 텅 비었다라는 것을 오늘 요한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루 종일 고기를 잡지 못했던 그가 그렇게 날이 새어갈 무렵에 한 소리를 듣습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그들은 허탈감이 담긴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없습니다. 그러자 다시 소리가 들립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아무런 생각 없이 그 말대로 그들의 몸이 움직여서 그물을 던졌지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요. 고기가 너무나 많이 잡히는 것을 직감하게 됩니다. 어부였기에 그 그물을 끄는 순간 그 느낌을 알았던 것이죠. 그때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라는 요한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말한 그는 주님이다. 그 말을 들은 베드로가 몸에 겉옷을 두르고 그 바다로 뛰어내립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은 베드로와는 달리 그 배를 끌고 물고기를 끌고 육로로 이동하지요. 그들이 무태에 올랐을 때에 숯불 위에 놓인 생선과 빵을 보게 되는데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너희가 잡은 생선을 가지고 오라. 주님과 베드로 그리고 다른 제자들이 만나는 그 장면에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잡은 그 물고기를 가지고 오라. 오늘 성경에는 그 물고기가 153마리라고 합니다. 그런 상황이 오늘 본문 바로 이전인데요. 그리고 나서 12절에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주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했던 첫 마디가 무엇이냐면 이것입니다. 와서 조반을 먹으라. 와서 밥을 먹으라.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시나요? 밤새도록 베드로가 고기를 잡고자 애썼습니다. 그러면 허기지겠죠. 그런 허기진 베드로의 그 배를, 빈속을 채우기 위해서 단순히 와서 밥을 먹고 속을 채우라라는 의미로 주님 말씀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 와서 조반을 먹으라라는 말은 예수님의 마음을 담아서 지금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감정적인, 공감적인 언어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라는 말은 다른 말입니다. 얘들아, 힘들었지. 베드로야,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했던 그것을 통해서 너가 고통에, 죄책감 속에 살지 않았느냐? 그 죄책감에 시달릴 것 없다. 네가 나를 버렸지만 나는 너를 한 번도 버린 적이 없단다. 나는 너를 여전히 신뢰한다. 라는 말을 주님이 문학적으로 그리고 마음을 담아서 밥을 먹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자녀들이 속상하게 했을 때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아이가 배고픈 그 현실을 보고 그저 밥상머리 하나 차려서 얘야 밥 먹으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 말의 의미는 바로 이 예수님의 사랑과 같은 그러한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사랑의 마음이 담긴 그 마음으로 사랑의 언어로 얘들아 와서 밥을 먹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만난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의 못난 행위와 부족했던 모습과 그들의 과거를 판단하지 않으시고 비난하지도 않으시고 비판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베드로 마음속에 있는 그 텅 빈 무언가를, 그리고 마음의 허탈감을, 그리고 죄책감 속에 있는 그 베드로의 그 마음을 감싸 안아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103편 8절에 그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이렇게 말하는데요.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성하시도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기를 포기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가 생업으로 돌아가겠다라고 결단하고 주님을 향해서 등을 돌리죠. 그런데 바로 그날에 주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이 이 제자들을 안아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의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사랑의 품에 꼭 안겨지는 경험을 지금 이 현장에서, 주님을 버린 그날에 그 현장에서 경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지난 2년의 시간 동안 우리를 교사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지내왔던 우리가 때론 우왕좌왕하고 때로는 어찌할 줄 몰라서 그저 시간을 보냈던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라 생각이 듭니다. 와서 조반을 먹으라. 괜찮다. 너희가 처음 겪는 일이 아니냐. 내가 다 이해한다. 너희 마음은 그렇지 않았음을 나는 안다. 주님이 제자를 위로하셨듯이 격려하셨듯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아침을 먹은 뒤에 주님은 시몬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은 베드로를 베드로라라고 부르지 않으시고 시몬이라고 부르십니다. 베드로란 이름은 누가 주셨죠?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그런데 그를 베드로라라고 말하지 않고 시몬아, 시몬아라고 묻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지금 베드로를 만나고 베드로와 대화할 때에 반석 위에서 우뚝 선 베드로가 아니라 주님을 만나기 전에 그 이전의 베드로, 시몬에게로 돌아가서 그를 대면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베드로의 마음이 정확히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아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의 마음과 그의 믿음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에게 머리를 숙여서 그의 과거로 돌아가 그를 시몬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 이렇게 묻습니다. 너가 나를 믿느냐라고 묻지 않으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주님은 믿음을 강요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너의 믿음이 약하니 너의 믿음을 키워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따르기 위해서 너는 나를 믿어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베드로의 위치에서 무릎 아래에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와의 관계 속에서 흐트러진 그 친밀감을 회복하기 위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 이 질문은 베드로와 예수님의 그 관계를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넘어서서 주님과 서로 사랑을 나누는 인격적인 경계, 마음과 마음이 하나 되길 원하는 그 주님의 그 자리로 베드로를 초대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은 그렇게 세 번이나 베드로에게 동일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이 질문을 가지고 많은 신학자들이 다양한 의견을 냅니다. 헬라어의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의미는 서로 다를 것이다. 하지만 과연 예수님이 이 베드로에게 아가페의 사랑을 하지 못한다면 그저 필레오의 사랑만이라도 나를 사랑해 주오라고 애걸하는 것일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주님이 지금 동일한 질문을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베드로에게 자기를 성찰하도록 유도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주님이 이 같은 질문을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베드로는 그 주님의 질문 앞에 자신이 정말 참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진지하게 고민하게 됩니다. 고민하는 그 베드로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 질문의 무게감이 이전과 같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예전에는 베드로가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 누구보다 먼저 말합니다. 저는 주님을 사랑하고 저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맹목적으로 단호하게 확신에 찬 목소리로 고백하는 베드로였다면 지금의 베드로는 너무나 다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알고 있는 것이죠. 내가 그렇게 맹신하면서 단호하게 고백했던 그 고백이 너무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 허무맹랑한 허세 가득한 소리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실제로 베드로가 그렇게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고민 속에 근심하는 가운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17절에 주님, 주님이 모든 것을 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런 베드로의 답변은 베드로의 진정한 신앙 고백임과 동시에 주님, 저는 주님을 사랑하기 원하지만 연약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저는 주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이라는 것이죠.
이 머뭇머뭇거리는 이 베드로의 모습이야말로 저는 지금 베드로의 신앙이 점점 더 깊어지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이곳에는 주님을 사랑하는 그 열정 하나만으로도, 그 열정 하나만으로 교사가 되겠다라고 헌신한 우리 선생님들도 계실 겁니다. 그 용기와 열정을 주님은 반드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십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내가 과연 교사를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아이들을 정말 내 자식같이 사랑할 수 있을까? 오랜 시간 교사를 하면서 내가 정말 아이들을 사랑하는지, 또 주님의 부르심에 확신이 있는지 점점 모호해지는 상황 속에 있는 선생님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어렵게 견디면서 올해까지 견뎠는데 내년에 내가 과연 교사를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우리 부서를 보니 나 아니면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 어쩔 수 없이 교사를 하는 우리 선생님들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쉽사리 우리 전도사님들에게 또 목사님에게 저는 내년에 반드시 교사 할 거예요 라고 당당하게 선포한 우리 선생님 있겠지만은 너무나 힘든 가운데 전도사님, 목사님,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라는 마음으로 이곳에 있는 선생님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마치 베드로처럼 확신에 찬 목소리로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가 아니라 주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저보다 주님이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라는 그런 머뭇머뭇한 그런 고백으로 이곳에 서 있는 우리 선생님 계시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고민의 과정, 그 머뭇머뭇하는 우리의 모습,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고 우리의 부르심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나의 부르심의 깊이가 깊어져가는 과정이요. 베드로의 신앙이 점점 깊어지듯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그 확신을 보다 풍요롭게 경험하고 있는 과정일 줄로 믿습니다. 교사로 헌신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배워가는 성숙의 과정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그런 시몬의 대답을 듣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저는 내 양을 먹이라 라는 이 주님의 말씀이 명령이라기보다는 부탁하는 것으로 들려집니다.
제가 교사하기에 부족한지 주님 더 잘 알지 않습니까? 제가 주님을 이만큼밖에 사랑하실 줄을 주님이 더 잘 알지 않습니까? 제가 아이들을 이만큼밖에 사랑하지 못하는 줄을 주님이 더 잘 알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 앞에 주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내 양을 먹이라 라는 부탁어조는 내 양을 제발 먹여다오라는 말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너의 양을 먹이라가 아니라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아이들은 우리의 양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은 단지 어느 집사님의 자녀, 어느 장로님의 자녀, 어느 목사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주님의 양일 줄로 믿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주님이 지금 주님의 자녀를 우리에게 맡겨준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왜 베드로의 고백을 들은 뒤에 느닷없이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어쩌면 이것은 주님이 자신의 사역을 완성하기 위해서 사람이 필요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주님의 양을 먹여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주님은 지금 이 베드로가 주님의 양을 먹이는 과정에서 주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었기 때문에 주님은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양을 먹이는 과정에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지금까지 사랑했지만 이 양을 먹임으로 베드로는 더 주님을 사랑해질 수 있기에 주님은 내 양을 먹이라 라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자녀가 언제 부모의 사랑을 깨닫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바로 그 자녀가 부모가 돼서 자녀를 낳아서 키울 때에 아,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나를 이만큼 사랑했구나라는 것을 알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주님을 더 깊이 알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그 베드로에게 새 양을, 주님의 양을 붙여줘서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양을 먹이고 세워나갈 수 있을까요? 주님의 사랑에 우리 모든 것을 내맡길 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가능합니다. 주님은 아시죠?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과거의 경험과 우리의 지금의 모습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주님께 맡기고 드릴 때에 마치 주님께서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했을 때 베드로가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듯이 주님을 의지할 때 나의 모든 경험을 주님 사용하십니다. 나의 연약함을 아는 자라야 그 연약함에 휩싸인 사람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을 주님 아시기 때문이죠. 넘어짐의 그 쓰라림을 아는 사람만이 속절없이 넘어진 그 사람을 다시 일으켜 줄 수 있는 것을 주님 아십니다. 길 잃은 양처럼 방황해 본 사람이라야 방황하는 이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의 편에 설 수 있는 것 주님 아십니다. 자신의 삶에 깊이 실망해 본 사람이어야 자괴감에 빠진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고 품어줄 수 있는 것을 주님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에 있는 그 모습을 주님 사용하셔서 베드로가 주님을 의지할 때에 지금까지 훈련시키시고 베드로와 함께 하셨던 그 주님의 그 경험을 주님 사용하셔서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우리 교사 여러분, 주님도 지금 우리에게 베드로와 같은 동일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주님이 우리에게 맡긴 양을 우리는 먹여야 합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신앙 경험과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과 그 신뢰에 힘입어서 주님의 양을 먹였듯이 주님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의 고민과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깨달은 우리의 경험을 사용하셔서 주님의 양들, 우리 아이들을 먹일 힘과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조반을 먹이신 그 주님께서 우리를 동일하게 위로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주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의 자리를 견딘다라는 믿음으로 주님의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교사님, 교사 선생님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